스님토토 최근 적중 내역. 금일 우리은행 대 삼성생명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우리은행은 홈에서 열린 일 차전을 내주며 상대에게 챔프전 진출 백 퍼센트의 확률을 내줬다. 김단비가 에이스답게 이십삼 점을 몰아쳤고 최이샘과 박혜진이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했지만 박지현이 육 점 오 파울로 최악의 경기를 한 것이 컸다. 이명관은 나윤정과의 슈터 경쟁을 이겨내며 많은 시간을 출전하며 활약했는데 박지현의 부진으로는 삼성의 끈기를 이겨내기 어려웠다. 사양 어웨이 분석 삼성생명은 배혜윤의 스크린을 받아 역전 삼 점을 터트린 강유림의 결승 득점으로 원정에서 귀중한 일 승을 챙겼다. 경기 초반부터 상대 볼핸들러를 강하게 압박하는 수비 농구가 잘 됐고 신이슬과 이해란이 전반 벌어질 경기에서 외곽과 돌파로 접전을 유지한 게 컸다. 키아나가 십일 점에 그쳤음에도 승리했기에 유리한 고지를 점령했다. 우리은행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우리은행의 승리를 본다. 이주연의 끈질긴 수비에 고전하며 부진했던 박지현이 경기 초반부터 적극적인 골밑 돌파를 하며 상대의 작은 앞선 선수들을 공략할 것이다. 또 배혜윤을 김단비와 최이샘 등이 잘 막아낸 우리은행이기에 골밑 대결에서는 상대에 밀릴 이유가 없다. 홈팀이 일 차전 패배를 서력하며 시리즈를 동률로 만들 것이다. 스님토토 추천픽. 금일 현대캐피탈 대 우리카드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현캐는 삼성화재를 완파하며 봄배구 가능성을 이어갔다. 그 경기를 패했다면 봄배구 탈락이 사실상 확정적이었는데 승점 삼 점을 따냈다. 블로킹에서 상대의 칠 대 이로 앞섰고 서브 득점도 나온 것이 컸다. 최다 득점은 십삼 점의 아흐메드였지만 정광인과 허수봉이 나란히 공격 성공률 육십 퍼센트를 기록했다. 김명관의 안정감 있기는 볼배급도 승리의 원동력이었다. 사양 어웨이 분석 우리카드는 지난 주말 경기에서 케이비 상대로 승점 삼 점을 따내며 매직 넘버를 오로 줄였다. 케이비의 첫 세트를 내주며 끌려다닌 경기였는데 이 세트 이후 모든 세트를 따내며 리버스 스윕에 성공했다. 폭발적인 화력은 아니지만 안정감 넘치는 경기를 하는 아르템이 오십사 퍼센트로 십칠 점을 기록했고 송명근과 이세이도 역할을 했다. 우리카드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우리카드의 승리를 본다. 현캐도 아직 기회가 남아있긴 하지만 시즌 후반 들어 아흐메드의 성공률이 떨어진 건 분명하다. 부진하던 김지한이 직전 케이비전에서 전위와 후위를 가리지 않고 득점하며 반등했기에 주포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고 화력에서 밀리지 않을 우리카드가 승리하고 현캐의 플레이오프행을 가로막을 것이다. 스님토토 추천픽. 금일 현대건설 대 흥국생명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현대건설은 지난 주말 경기에서 기업은행 상대로 승점 삼 점을 따내며 흥국생명과 격차를 벌렸다. 도로공사에 패하며 선두 수성에 위기가 생겼는데 셧아웃 승리를 따냈다. 김다인의 안정적인 볼배급 속에 모마와 양효진은 나란히 사십 퍼센트 이상의 성공률로 다 득점했고 이다연이 중앙에서 십이 점을 기록했다. 사양 어웨이 분석 흥국생명은 페퍼 원정에서 충격적인 패배를 당했다. 현대건설이 도로공사에 패했기에 단독 일 위로 치고 나갈 수 있는 기회였는데 최하위 팀 상대로 졸전을 거듭했다. 김연경과 윌로우, 레이나 등 공격을 책임지는 삼각편대가 나란히 공격 성공률 삼십오 퍼센트 정도에 머물렀다. 이원정의 이탈 속에 박혜진과 김다솔 등이 세터로 나섰는데 주전 세터가 주는 안정감을 제공하지 못했다. 그래도 이 경기를 잡으면 우승이 유력하기에 기회는 남아있다. 흥국생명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흥국생명의 승리를 본다. 세터 리스크가 있긴 하지만 그건 위파위가 부상 이후 컨디션을 끌어올리지 못한 데다 고예림과 정지훈 등 이 불안한 현대의 아웃사이드 히터 포지션도 마찬가지다. 이주아와 김수지가 중앙에서 양효진의 높이를 어느 정도 감당할 수 있고 김연경이 전위에서 상대 수비 코트를 폭격할 흥국이 승리할 것이다. 스님토토 추천픽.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스님토토 마이너스 추천픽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